위치 잘 잡았네.
<laughs>
저 뒤에 배경까지.
뒤에 저건 뭐야? 시체 유기한 건가?
뭐야?
<laughs>
<laughs> 잠깐만, 저기.
저기요.
저거 비닐?
응.
무슨 말?
오토바이인가?
우와.
저게 뭐지?
와, 물은 더러운데.
물은 들어온대.
아니, 여기 지금 다리랑 구름 다 비쳐서.
아.
쟤네는 뭘 하는 걸까?
거울 보는 중. 감격. 마신다, 마신다. 물 더러울 텐데. 아니, 네 마리가 고양이야. 고양이가 네 마리나 있어.
어디? 세 마리 아니야?
네 마리. 아니, 저기 뒤에 한 마리 더 있잖아.
어?
까만 거. 그지? 여기 뭐야?
양존이네. 어, 막 밑에 물고기도 개 많아. 오! 개 커.
저런 거 잡아먹나?
<laughs>
헐, 귀엽겠다, 잡아먹으면.
크기가 비슷한데? 물고기랑?
물고기가 개 크구나.
물고기랑 고양이랑 싸우는 거 보고 싶다.
헐. 잔인한걸? 물고기가 지지.
파이트.
아가미밖에 없으니까. 어, 귀여워! 손 이렇게 하는 거 너무 귀여워.
우리 동네 명물 있는데 탄천에서 다리가 있는데 거기 밑에 물고기가 막 엄청 모여있거든요.
네.
그래서 거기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아저씨들이 나 그냥 지나가는데 막 나 불러 세워가지고 야, 여기 목소리 듣고 따라온다고 물고기들이.
아, 진짜요?
네. 근데 그런 줄 알고.
먹이 주는 줄 알아?
근데 막 몇 년 그러니까 몇 년도 아니야. 아무튼 최근에 지나가니까 그냥 지나가는데 따라와. 물고기가. <laughs> 너무 무서워.
헐, 알아보는 거 아니야?